관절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 혹시 보스웰리아를 들어보셨나요? 보스웰리아는 인도 아프리카 지역에서 자라는 유향나무의 수액에서 추출한 식물성 성분으로 관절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강력한 항염 효과 덕분에 천연 소염제로 불리며 관절 건강과 염증성 질환 개선에 널리 사용됩니다. 보스웰리아의 주요 효능으로는 일. 염증을 줄여 관절염 퇴행성 류마티스 완화, 이. 만성 염증성 질환 장염, 천식, 알레르기 등 완화, 삼. 장내 염증 감소로 과민성 대장증후군, 크론병 등의 증상 완화. 권장 섭취량은 하루 백 밀리그램이며 오메가삼, 비타민 D와 함께 섭취 시 시너지 효과 증가합니다. 관절염 퇴행성 류마티스로 고생하는 분, 운동 후 관절이 뻣뻣하거나 불편한 분, 천식, 기관지염 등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에게 추천됩니다. 하지만 임신 중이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의사와 상의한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좋은 습관이었습니다.